하나님, 오늘 기도할 수 있도록 시간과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온몸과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하나님은 제 인생의 목적이며 전부입니다. 저의 영혼이 이 시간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여기 있사오니 오늘도 저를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저를 주의 임재로 덮어주소서. 어떠한 불순한 세력도 틈을 타지 못하도록 저를 주의 임재로 품어주시고 기름을 흘러넘치도록 부어주소서. 하나님, 오늘 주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에 잠기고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제 삶의 주인이시기에 제가 주님을 더 원하고 원하며 기뻐합니다. 마음껏 임하소서. 하나님, 저의 영혼의 임재와 기름 부음을 마음껏 부으셔서 차고 넘치게 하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문제나 묶임도 풀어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으로 자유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의 영혼의 임재와 기름을 마음껏 부어주소서. 그리하여 온몸의 모든 세포 조직들과 영혼이 기뻐 춤을 추며 노래하게 하소서.
주님만이 저의 삶의 전부이며 목적이기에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갈망하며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부어주소서, 채우소서. 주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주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은 온 세상을 덮고도 남을 만큼 충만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저의 영혼과 온몸을 평안케 하시며 자유케 하십니다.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시고 주님만이 만왕의 왕이심을 세계 열방 가운데 보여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인생들이 주님 안에서 자유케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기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